안녕하세요. 에이치성형외과 백정환입니다. 어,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이마성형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동양에서 시행됐던 이마 수술은 대부분 여성에서 시행되었고, 또 한국에서는 주로 실리콘 보형물을 통해서 이마를 둥그렇게 만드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납작한 이마를 외국의 서양 여배우들처럼 볼록하게 만들어서 입체감을 주는 그런 수술 방법이 주로 사용이 되었고요. 뭐 실리콘 보형물을 통하거나 또는 지방이식 또는 필러를 통해서 함몰된 부위를 조금 돋아줘서 이마를 둥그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게 만드는 그런 모습에 어, 포커싱을 해서 수술을 많이 했죠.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조금은 다른 내용인데요. 어, 위 사진에서 보시는 이 모습은 이제 네안데르탈인의 어떤 컴퓨터 씨지 모습인데요. 안와상 융기라고 해서 눈 바로 위쪽에, 그러니까 안와의 위쪽, orbital rim이라고 하는 superior orbital rim이라고 하는 부위에 돌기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해부학적 용어로는 superior orbital ridge라고 하는 게 정확한 명칭이고요. 약간 이제 영어권에서 사용하는 일반 명칭은 뭐 brow ridge라고도 말을 합니다. 어, 네안데르탈인이라는 신생 인류에서 특히 많이 관찰되고 유인원이나 어떤 고대 인류에서 관찰됐던 모습이고, 현재는 Caucasian 쪽에서 많이 좀 남성적 이미지를 줄 때 강조되는 어떤 모습입니다. 어, 이 사진은 어, 고대 인류의 어떤 두개골 모습을 좀 표현한 건데요. 이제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는 그 신생 인류의 최초 기원이죠. 이렇게 큰 orbital ridge가 있고, 그 다음에 턱이 앞으로 좀 나온 그런 형태, 두개골은 작은 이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호모 이렉투스라고 해서 이제 걸어다니기 시작한, 직립보행을 시작한 인류인데요. 특히 특징적으로 이제 large brow ridge가 있고, 그 다음에 두개골이 조금 커진 모습이죠. 그 다음에 턱은 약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안데르탈인이라고 해서 조금 더 두개골이 커지고 턱도 조금 더 발달하고, 그 다음에 orbital ridge가 조금 더 이제 작아지긴 했는데 지금에 비해서는 아직도 큰 상태죠. 그 다음에 크로마뇽인이라고 해서 이제 가장 현생 인류에 가장 가까운 이제 고대 인류인데, 이런 경우에 보면 두개골은 점점 커지고 얼굴은 점점 작아지는 이런 모습이 관찰이 되죠. 이제 호모 사피엔스라고 해서 이제 현생 인류의 이제 기원이라고 보는데요. 두개골은 점점 동그래지고 orbital ridge는 이런 전에 발견됐던 고대 인류에 비해서 굉장히 작아진 그런 모습이 보이죠. 그 다음에 턱이 좀 발달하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얼굴은 조금 작아지고 두개골은 커지고 이런 느낌이 이제 관찰이 되죠. 어, 해부학적 구조에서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제 superior orbital rim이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이쪽에 돌기를 이제 superior orbital ridge라고 해서 돌출된 모양을 이 부위를 이제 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어, 이 모습은 이제 여성성의 경우, 그러니까 여자의 경우에는 이렇게 둥그런 이마 라인을 선호하는 어떤 그런 상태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의 일반적인 미의 기준이고요. 남자의 경우는 이렇게 둥그런 돌출된 모습이 있으면서 약간의 함몰과 orbital rim, orbital ridge에서 이렇게 돌출된 모습이 남성성을 강조하는 어떤 이런 모습이 일반적인 미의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많이 아시는 이제 스티브 잡스의 이제 모습인데요. 프레젠테이션 당시에 이제 외측으로 찍힌 사진을 제가 캡처한 건데, 이쪽에 보시면 이마는 둥그렇게 튀어나온 반면에 이쪽은 약간의 꺼짐이 있고 superior orbital ridge에서 이렇게 돌출이 있는 전형적인 어, 안와상 융기가 조금 만들어진 그런 서구형 Caucasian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아시는 탐 크루즈의 모습인데요. 탐 크루즈 역시 이마는 둥그런 반면에 여기에 약간의 함몰과 superior orbital ridge, 안와상 융기가 이렇게 돌출됐을 때 코가 또 어느 정도 크고 눈이 꺼져 있을 때 전형적인 서구형 미남형의 얼굴이 되겠죠. 어, 이 사진은 이제 서구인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여성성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superior orbital rim, superior orbital ridge를 조금 깎아주거나 또는 그 꺼진 부분을 돌출시켜서 이 수술 후 모습처럼 돌출시켜서 이렇게 둥그런 이마가 좀 더 선호되죠. 어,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이 옆에 씨티에서 보는 이제 남자 환자분의 얘기인데요. 어, 이마가 꺼져 있어서 이제 이마 보형물 수술을 받으신 분입니다. 이마 보형물 수술을 받았는데 실리콘 보형물을 사용해서 받으신 분인데, 실리콘 보형물이 어, 지금까지는 이제 이마 겉에서 피부를 통해서 석고본을 떠서 실리콘을 제작하게 되고, 그 제작은 이제 업체에 의뢰를 하게 되는데요. 그 업체에 의뢰를 했을 때 뭐 남자, 여자 이런 걸 잘 구분 안 하고 수술의 목표 자체가 꺼진 부분을 돋아줘서 둥그런 이마를 만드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조금은 어, 어색한 모양이 나왔고요. 또 이렇게 제작하시는 분들이 뼈의 어떤 해부학적 구조를 정확히 다 몰라서 이렇게 조금 큰 보형물이 만들어지고, 또 뼈를 본을 뜬 게 아니라 피부를 본을 떴기 때문에 조금 정확하게 맞지 않아서 이렇게 우측으로 약간 보형물이 돌아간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실제 모습을 보시면 관자놀이 부위는 굉장히 꺼져 있는 반면에 이마만 둥그렇게 된 모습이고요. 그래서 보형물이 이렇게 옆으로 처진 모습이 지금 이 모습인데요. 이 모습이 그대로 여기서 드러나서 이쪽은 이러한 어, temporalis muscle이 붙는 temporal ridge가 그대로 드러나는 반면에 이쪽은 약간 튀어나온 모습이 보죠. 보여지죠. 이렇게 만졌을 때도 이쪽에 실리콘 보형물이 만져지는, 사실은 이렇게 근육 위로는 보형물을 넣지 않거든요. 그래서 보형물은 사실은 요런 그 temporal muscle이 붙는 temporal ridge를 따라서 보형물을 제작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렇게 temporal muscle 위로까지 보형물이 들어가서 이쪽이 좀 어색한 모습과 튀어나온 모습이 이쪽 부위에서 관찰이 됩니다. 씨티에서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 어, 고개를 약간 숙인 모습에서 보시면 이렇게 숙여보면 마찬가지로 temporal ridge라고 하는 게 이제 이쪽인데요. Temporal ridge를 넘어서는 보형물이 있음으로 해서 이쪽이 좀 튀어나온 모습이 관찰이 되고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보형물이 옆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고 반대쪽이 비대칭이죠. 그래서 둥그런 이마를 만들어지기는 했으나 약간 이런 틀어진 모습이, 보형물이 틀어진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어, 그 다음 사진에서 보시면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봤을 때는 그저 둥그런 이마죠. 이렇게 씨티에서도 고개를 들어보면 아주 둥그런 이마가 만들어졌고, 이쪽은 경계가 없이 매끈한 반면에 이쪽은 보형물 경계가 이쪽 부위에서 조금 이렇게 튀어나온 뼈의 경계와 보형물이 이렇게 약간 뜨는, 사실은 이 밑에는 머슬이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좀 관찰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둥그런 이마를 가지고 오셨는데 환자분 자체는 이제 남자분이기도 하니까 이렇게 둥그런 이마가 본인은 싫으셨던가 봅니다. 어, 이마가 꺼져 있어서 수술은 했지만 막상 둥그렇게 이마가 만들어지니 너무 여자 같고 이렇게 남자분인데 이런 이마가 이제 싫으셨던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여자분이었으면 굉장히 이마가 뭐 이쁘다 이런 얘기도 들었을 수 있는데요. 물론 삐뚤어진 거 빼고요. 그런데 남자분이기 때문에 이 이마에 대한 컴플렉스가 있으셨던 듯 합니다. 그래서 외측에서 보시면 굉장히 둥그렇게 굉장히 이쁜 이마라고 할 수 있을 법한 그런 모습인데 환자분은 이제 좀 그 부분에 스트레스가 있으셨던 것 같고요. 외측에서 보시면 보형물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 보형물이 없는 그런 뼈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보형물이 있던 자리에 뼈 침식이 약간은 일어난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여기서 보형물을 좀 제거를 해보면요. 이렇게 보형물이 있던 자리에 약간의 함몰이 관찰되는데 뭐 아마 이 함몰 양은 뭐 일, 이 밀리미터 정도가 이제 맥시멈이라고 대부분 보는데요. 약간의 꺼져 있는 모습이 관찰되지만 뭐 보형물 자국 정도 난 정도라고 보여지고요. 어쨌든 환자분은 이 상황에서 이제 서구적인 얼굴에서 관찰되는 안와상 융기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안와상 융기 바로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살짝 꺼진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고, 이마는 이렇게 스티브 잡스처럼 앞으로 전돌된, 그러니까 앞으로 튀어나온 요런 이마를, 요런 이마를 갖고 싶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죠. 어, 근데 이때 한 가지 조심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서구인들은 눈이 뒤로 훅 꺼져 있죠. 탐 크루즈나 뭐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에도 뒤로 눈이 꺼져 있기 때문에 안와상 융기가 조금 더 돌출돼 보이고, 또 코가 대부분 크기 때문에 이 모습이 그렇게 어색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동양인의 경우는 코가 조금 상대적으로 낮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과하게 만약에, 어, 수술이 된다면, 음, 약간은 어색한, 그러니까, 어, 조금 과한, 좀 유인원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다는 점을 조금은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의 수술 계획은 어, 기존에 있던 실리콘 보형물을 제거하고 안와상 융기를 만들면서 안와상 융기 바로 위쪽에 함몰과 앞에 이마에 이렇게 동그랗게 튀어나온 모습을 같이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수술 디자인은 이제 두개골을 쓰리디 프린팅으로 출력을 해서 보형물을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옆에서 보시면 안와상 융기가 이렇게 만들어진 모습이 보이고, 그 다음에 앞에 전돌된 앞으로 전 튀어나온 이런 이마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위에서 본 모습에서 보시면 안와상 융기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마 볼록한 모습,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 모습이고요. 수술 후의 모습을 보시면 이게 수술 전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수술 후의 모습입니다. 앞 정면 모습에서는 이쪽에 튀어나와서 실리콘이 보였던 부분이 이쪽에 해소가 돼서 대칭적으로 이렇게 보이는 모습이고요. 보형물 자체도 이렇게 temporalis muscle이 붙는 temporal ridge를 따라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대칭적으로 만들어진 모습입니다. 사실은 이 부분이 너무 많이 꺼져 계신 분이어서 이 부분을 조금 올려주고 싶은 마음이 저는 있었는데 그 환자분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으셨습니다. 근육 위에 있기 때문에 보형물은 마땅히 넣기가 힘들고 뭐 지방이식이나 어떤 그런 것들로 이 부분은 해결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부 중국 같은 곳에서는 이 부분을 이제 음 뭐 고어텍스를 넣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근육 위에 어떤 보형물이 들어가는 거는 어 잠재적으로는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 가지 또 이제 고어텍스 같은 재료가 염증이 났을 때는 그 만성적인 두통을 유발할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안와상 융기를 만들고 그 위에 함몰과 전돌을 만든 상황이고요. 정면 모습은 이러하고, 그 다음에 고개를 숙인 모습에서 보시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실리콘이 이렇게 들어있던 모습, 이렇게 튀어나와 있던 모습이 제거가 되면서 이쪽의 대칭성은 회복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마 안와상 융기가 약간 튀어나온 모습과 그 다음에 약간 꺼진 모습, 그 다음에 더 튀어나온 이 이마 정중앙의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어, 수술 전 씨티는 이제 큰 대학병원에 있는 제가 누워서 찍는 그 엠디씨티라고 하는데요. 그 씨티로 찍어서 두개골이 다 나오는데 원내 수술 후 씨티는 이 두개골 윗부분이 좀 잘려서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리는 점 양해 바랍니다. 어, 고개를 숙인 모습에서 보시면 그저 동그랗던 이마가 조금 낮춰진 모습이 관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안와상 융기 눈썹 위쪽으로 약간 돌출이 되면서 전반적인 밸런스가 조금 더 남성적인 모습이 되지 않았나 합니다. 어, 이렇게 고개 든 씨티 모습에서도 보시면 보형물이 이렇게 있던 부분이 조금은 이 옆부분이 낮아졌죠. 그래서 폭이 temporalis muscle이 붙는 temporal ridge를 따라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폭은 조금 줄어든 모습이고, 돌출은 오히려 이 가운데 부분은 조금 더 만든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함몰을 만들고, 그 다음에 안와상 융기, supraorbital ridge를 이렇게 만들어서 보형물이 삽입된 모습입니다.
음, 정면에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렇게 supraorbital ridge를 만들 때 이렇게 nasion이라고 해서 어, nasofrontal suture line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씨티에서 보시면 이렇게 frontal bone하고 코뼈, nasal bone하고 만나는 이렇게 suture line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suture line이라는 게 뼈의 유합 부위인데요. 그러니까 이 뼈 조각이 이렇게 만나서 얼기설기 붙는 게 두개골이기 때문에 nasofrontal suture line이 여기에 있는데요. 보통 이쪽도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orbital rim, 안와상 융기도 만들고 이쪽에 전두동 앞에 있는 이 코뼈 바로 위쪽에 있는 요 nasofrontal suture line 위쪽까지 이렇게 보형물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nasofrontal suture line 밑으로까지 보형물을 넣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은 코 수술을 통해서 올리는 게 맞는 것이고요. 이 두개골 성형이나 이마 성형을 통해서 이쪽까지 들어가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suture line을 경계로 해서 보형물이 이렇게 들어갔고요. 뭐 조금 더 내릴 수는 있겠지만 이거는 뭐 환자분 상황 따라 또 코 수술 상황 따라 또 코 모습 따라 어, 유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고개 숙인 모습에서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진 모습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고개를 든 모습에서도 이렇게 supraorbital ridge가 만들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옆면에서 보시면 그저 둥그렇던 이마가 조금은 튀어나오고 둥그렇고 꺼지고 튀어나온 이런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위 사진에서 보실 때 이 부분하고 눈썹 위쪽에 꺼져 있는 이 모습하고 눈썹 위가 오히려 돌출된 모습, 그 다음에 그 위쪽으로 약간 함몰된 모습, 이런 모습들이 이제 좀 더 남성적인 이미지를 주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보형물이 들어갔을 때 이런 모습이 만들어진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옆모습에서 보시면 그저 동그랗던 라인이 조금 튀어나오고 꺼지고 튀어나온, 그러니까 눈썹 라인에서 약간 이렇게 일자로 가던 라인에서 눈썹보다 좀 더 튀어나온 어, 안와상 융기가 이렇게 만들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여기가 튀어나오니까 여기가 더 꺼져 보이는 현상이 생기는데요. 이제 서구인들을 보면 앞서 보신 대로 이쪽이 어, 안와상 융기가 튀어나오면 이쪽 콧등 꼭대기 쪽으로 이렇게 좀 꺼져 보이는 이런 모습이 보이죠. 근데 이제 어, 잡스의 경우도 이렇게 튀어나왔고 꺼져 있는데 안경이 걸쳐 있어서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 이 각도가 굉장히 큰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수술 후에도 보시면 이 이마와 코로 가는 요 각도, 요 라인이 조금 더 가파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조금 더 남성적이 되고 약간 서구적인 어떤 모습으로 이제 변화하게 되죠. 한국하고는 다르게 어, 외국, 그러니까 특히나 태국에서는요, 이제 남자분들이 이제 여자로 이제 트랜스젠더 수술을 많이 하죠. 그런 경우에 이렇게 남자들이 갖고 있던 이런 supra, supraorbital rim 또는 supraorbital ridge를 오히려 갈아주거나 또는 이쪽 뼈를 잘라서 전두동을 열어가지고 뼈를 함몰시키는 수술도 어, 종종 시행되는 듯 합니다.
그래서 남자가 여자로 이제 성을 바꾸는 경우에 있어서는 또 이 부분이 싫어서 튀어나오게 만들기도 하지만 이 부분을 없애려고 노력을 하는 경우도 이제 세계적으로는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이런 상태에서 여기를 메꾸는 것이 나은지 아니면은 여기 튀어나온 걸 깎아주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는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깎아주는 경우에는 이 부분은 사실은 전두동이 있는 부분이어서요. 제가 한번 그냥 보여드리면 이렇게 두개골을 잘라서 본다고 생각하면요. 이 부분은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입니다. 전두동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뼈 사이에 이제 공기가 차 있는 부분인데요. 뭐 성악가들이나 가수분들이 가끔 두성 두성 얘기하시는데 이제 이 울림통을 이용한다 뭐 이런 뜻에서 두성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이 뼈를 잘라서 함몰시키려면 이 전두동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다 연결이 되어 있고 염증이 생겼을 때 굉장히 아주 치료가 힘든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뼈를 부러뜨려서 밑으로 함몰시키는 수술은 조금 이제 가능한 한 피하려고 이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태국 쪽이나 이쪽에서는 굉장히 또 널리 시행되는 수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마 성형 수술에서 기존에는 둥그렇게만 만들려는 어떤 방법을 가지고 이제 의사들이 고민을 했고 실제 그런 수술이 이루어졌는데요. 오늘은 좀 그 반대의 상황이죠. 조금은 어, 돌출을 만들어서 오히려 남성성을 강조하기 위한 그런 수술도 가능하다는 것. 어, 많은 환자분들이 이제 질문을 최근에 주셔서 이제 안와상 융기 만들 수 있냐, 뭐 보형물 넣을 수 있냐 이런 이제 얘기를 해서 이제 제가 자료를 좀 만들어 봤고요. 충분히 가능하고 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이렇게 뭐 머리를 두개골을 다 절개를 해서 열어 가지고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신중히 고민하셔서 이게 뭐 단순히 유행에 따라가는 수술이 아니라 정확하게 뭐 need가 있고 이제 남자분들의 남성성을 강조하기 위한 수술이기다 보니 어, 현재 트렌드와 또 본인의 나머지 이미지와 함께 고려해서 수술을 하시는 것이, 계획하시는 것이 좀 더 안전하고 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가-, 비슷한 문제로 고민 중인 분들에게 어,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길 바라고요. 어, 이런 수술도 충분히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보형물 제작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점 오늘 이 시간을 빌어서 어, 말씀을 드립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